파리바게트 쇼핑백에서 나오는.
아. 축하드립니다.
아, 이거 아직 이거 안 했는데.
아, 뭘 안 했어?
<laughs> 이거 안 해, 아직 안 했는데.
음, 아, 좀 이따가도 충분히 시간이 있기 때문에.
아, 예. 예, 예.
네.
응.
예.
아, 아, 이거 하고 있었어야 되는 거야?
이쪽으로 앉아주시고요. 네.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예, 예, 딱히 그런 건 아니죠.
그 이제
예. 같이 먹어요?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아, 예, 예. 예. 아, 예, 갑자기요? <laughs> 아.
자,
아,
감사합니다.
직접 초에 불을 붙여.
아, 아, 이거 진짜 케이크예요?
진짜입니다.
아, 아, 모형인 줄 알고.
<laughs>
아, 그래.
찐이지?
여기 또 꽃도 이렇게 저희가 또 준비해드렸고요.
예. 예, 아, 예. 잘 먹겠습니다.
이런 거 찍는 거 아닌가?
아, 근데 진짜 잘 돼 있다.
근데 찍고 싶어. 어떤 느낌인지 알지?
음.
아니, 분명히 나랑 둘이 있을 때는 저러진 않았거든.
네. 네.
여자친구가 앞에 있으니까 뭐 배가 되는 것 같아.
음. 오히려 들어갔을 때도 뭐 준비한 게 있는 것 같아서 그거에 꽂혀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나름대로 자기만의 루틴이 시뮬레이션 돌리고 왔는데 처음에 이제 아 이렇게 돼버리니까 그냥 어 어 어 하다가 어 어 어 되는 그런 느낌?
네. 네. 맞아요. 무조건 그걸 해야 되지.
그래서 아까 카드를 많이 잡고 있거든 계속.
그 카드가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사실 그 카드 가지고 중요한 게 굉장히 많아요. 그거로 뭔가 좀 자기 나름대로 이런 질문하고 저런 질문하면 이런 드립 쳐야지 저런 거 해야지 좀 보여주고 싶었던 게 욕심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음.
그것 때문에 피아노를 여자친구가 준비했는데 카드만 보고 있었다.
음.
앞에서 찍어야지. 저거 불 끄고 거야?
아니, 아니.
왜?
응?
초 다 떨어져, 저기요.
아, 그래. 아니, 이거 너무 아까운데?
이따 다시 켜면 돼.
이거 솔직히 이건 먹, 먹는 게 아니야.
하나.
그 먹는 거 맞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리 사랑 백 일인데 천일, 만일, 십만일.
응. 십만 일까지 살 수 있어, 우리? <laughs>
과학의 발달.
십만
과학의
가게 발달로?
일이면은
음.
맞아요?
어, 왼손으로 어, 포크, 오른손 나이프.
어,
어때? 거기?
그...
안 졸려? 이거 봐.
이거 알려준 거거든요.
어,
내 포크로 해주는 게 아니고 상대방 식기로 어, 딱 이렇게.
어.
감사합니다.
응? 응.
응? 응.
괜찮아.
음. 맛있다.
아, 형규 씨가 이거 고기 예민하지 않으셨나요?
아, 또 예민한 거 같진 않고 그냥 까만색이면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맛있어가지고. 음.
맛있다.
어.
깜짝이야, 놀래라. 내가 해볼까요?
아유.
사랑해.
어, 잔 잘 잡았네.
어.
음.
맛있다.
꿀 들어간 느낌?
실제로 꿀이 들어가 있나요?
조금 유기농이어서 네.
아, 유기농?
유-
찐이야?
나 없잖아 지금.
그니까 나 지금 순간 보고서
아니 나 지금 다 먹을 수 있어. 나 그 여기 위에 있는 거.
다 먹을 수 있...
너무 배고파?
원래 먹어.
아, 오, 그치. 근데 눈알도 먹어?
다 먹어 그냥.
어, 그냥 집어 먹어.
응 그냥.
이거 찍어줄까?
갑자기 매력 어필을 새우를 다 먹는 걸로 어필. <laughs> 개인기인가요?
저거는 없던 건데. 새우 까는 법을 알려줬거든요? 손으로 까는 게 아니고 포크나이프로 까는 방법을 알려줬는데 머리를 먹으라고는 안
어.
이거 찍어줄까?
했거든요?
네. 어! 나 배웠는데.
응? 뭐 어떤 거?
아, 그...
저희 또 준비한 걸 또 하시네요.
아...
아, 준비한 게 많아요.
아, 그러네요?
준비한 게 많습니다.
어? 아 리얼이야?
그냥 이렇게 쓱.
아 머리기름. 음.
응, 응, 하고, 어, 이렇게 이렇게 땡.
어, 뭐야?
그런 거였습니다.
진짜 최고다.
<laughs>
진짜 지니어스 아니야 자기?
The genius.
아, 굉장히 본인의 감정 표현을 하는 부분이 굉장히 서툴러요.
네. 아,
나 뭐 하려는 줄 알고 그 그대 있거든? 없네.
<laughs> 미안해, 한 개만 배웠어.
아유, 자.
응?
다 먹은 것 같으니까 디저트를 어, 주로 갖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디저트를 이제 네.
에다가 올려놔
응.
그날 밤에 도착해서 갔는데 어, 문이 열리네요.
카메라 안 건드렸지?
응?
과일 나왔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별일 아니죠?
네.
과일 드리는 거죠?
네.
네, 식사는 치워드릴게요.
<laughs> 네.
아 예.
네, 맛있게 드셨나요?
네. 맛있게 먹었어.
아 진짜 식사하셨어요 혹시?
안 네?
먹었습니다.
아유.
두 분 먹는 건 봐도 저희는 행복합니다.
아.
그건 좀, 네.
그건 거짓말이고요.
예.
음, 네.
감동 말고 먹을 뻔했는데.
저는 먹을 뻔했어?
<laughs>
이렇게 먹었지?
아 예.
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이거 유튜브 나올 수 있어요 이거?
어, 이, 그 괜찮아 이건.
아 감사합니다.
이게
응.
사실
어, 뭐야 이거?
오, 잘 써먹었구만? 마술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저 정도면은 어느 정도?
네. 그래도 한 달 연습해서 나올 수 있는.
어, 그때 이제 요령도 막 알려주고 전문가 분들 오셔가지고 알려주시고 하셨는데, 아, 뭐 연습한 거 티 안 내면서 그냥, 아, 그냥 뭐 흔한 일이야.
아, 역시. 네.
어.
여기서 한 장을 골라봐.
진짜? 아무거나?
응, 응, 응.
짠! 여행을 떠날 때 꼭 챙겨야 하는 물건은?
보드.
<gasps> 보드 어디 갔어?
보드 저기 현관에.
아, 뭐야?
응.
음, 그렇구나. 보드.
오늘 또 보드를 들고 오셨더라고요.
아, 저기 있는 게 그거?
맞아요.
응.
음. 연인을 만나고 나에게 새로 생긴 버릇은?
응.
하, 걱정.
걱정이 생겼다. 아, 아, 나, 나에 대한 걱정.
버릇이라고 하기엔 좀 그래.
될만하지.
걱정이 된다. 이게 버릇은 아닌데, 근데
내가 걱정이 돼. 걱정이 된,
거, 버릇처럼 걱정을 해.
내 걱정.
응. 술 마시고 밤에 연락이 안 될 때 걱정이 제일 많이 돼.
음,
다가오는 기념일에 커플 아이템을 맞춘다면 나는 커플 추리닝
커플 추리닝?
아니면 커플 잠옷 을 맞추고 싶어. 요즘 이거 생각 중이야. 왜요?
저기 가져와봐. 저기.
저요?
응, 응. 저 가방.
가방?
응.
어떤 가방?
몰라.
아, 그건가?
먹을 건가요?
먹을 거라는 페이크. 파리바게트 쇼핑백에서 나오는
아,
난 이거.
어, 맞아?
응.
응, 맞아? 다가오는 기념일.
그냥 냅다 꺼내서 냅다 꽂- 일단 꽂아주세요. <laughs> 멋있게.
저렇게 하라고 했어.
와.
너가 발전했다는 거를 좀 보여줘라. 당당하게. 아무런 거 뭐 그런 거 없이 담백하게.
맞지?
맞아? 왜 작은 거 해줬어?
아, 그래?
맞아?
어.
나 왜 뭐, 어제 많이 먹어서 부었나 봐.
아, 어, 그, 어제보다 오늘 더?
부었나 봐. 어제보다 오늘 더?
어, 그건, 음, 음, 음.
약간 그거, 그 노래 가사 아니야? 어제보다 오늘 더 내일을 사, 아, 뭐지? 그대를 사랑합니다.
너를 사랑합니다. 어, 그 너를, 어, 그대를 사- 어, 어제보다 오늘 더 많이 사랑합니다.
아, 그치? 아, 이쁘네.
자, 저 정도 되면은 우리가 말려야 될 것 같아.
네. 많이 했습니다, 이제.
많이 했어. 이거 거의 이제 보드게임 방이거든.
네네. 네.
처음에 형규 만났을 때 뭐 아직도 답답할 수는 있겠지만 이게 하루아침에 나 스스로를 바꾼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란 말이야.
네. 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가 준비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내 이런 생각을 했다 라는 그 마음씨만큼은 확실히 오늘 전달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담백하게 쿨하게 하면서 그래도 마무리 멘트는 마지막마다 하나씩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야무지게 챙길 거는 아슬아슬하게 잘 챙겨.
네. 제 형규 씨가 뭐 얘기나 아니면 행동이나 이런 걸 어려워는 하셨지만 사실상 여자친구분이 괜찮으세요.
음. 아,
그럼 뭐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행동으로 하셔서 좋은 여자친구 얻었으면 사실상 잘하신 것 같아요.
음, 맞아. 희한한 부분에서 능력이 있는데 그게 좀 답답해 보일 수도 있지만 어쨌건 능력이라고 할 수는 있다.
네.
지금 이거를 보시고 다시 일 화를 다시 보시면은 역체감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 아, 그 일 화 때 인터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무리를 해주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볼까요? 네.
네?
냉.
예, 예.
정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냉.
네. 어, 즐거운 시간 보내셨나요?
예, 예.
네.
아우, 마지막까지. 네.
예, 마지막까지, 예.
<laughs> 이제 빨리 나가고 싶네.
예, 마지막까지.
<laughs>
가시죠, 가시죠.
아, 아쉬워.
쳤어. 지나가 버렸어?
네, 말 그대로.
오늘은 왜 가? 어, 추워!
아, 괜찮아요?
안 괜찮아.
예. <laughs> 어디로 가면 돼요?
아, 추워.
어, 본, 본, 어디로 가시나요?
너, 너네 집.
저 저쪽이요.
각자 가시나요, 설마?
아니요.
느낌은 혼자 가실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예. 예, 추우니까.
따라가.
아, 진짜요?
아, 가자. 소감을 말하라고요? 여기서? 죽고 싶어. <laughs> 위에 가서 찍자.
오.
아, 자, 자, 추워. 개 추워. 일월 달에 갑자기 이렇게 떨어진 날, 그날이 하필 오늘이야. 오늘, 아, 아, 말도 안 나와 지금.
맞아요.
아,
마지막까지 또 멋지게 또 보드를 타고 가셨어요, 형규 씨.
보드가 좋은 취미이긴 하지만 함께 할 수 있는 취미를 할 수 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있는데, 다행히 이제 여자친구 입장에서도 어, 좋아하는 거니까, 내 남친이 좋아하는 거니까 어쨌건 이렇게 끝났는데, 형규의 모습에서 자기 자신을 대입해서 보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아, 나도 저런 여자친구 만나고 싶다, 나도 저렇게 연애하고 싶다, 나한테 저런 사람이 안 나타나냐, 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 그쵸. 네. 네. 네.
본인 스스로를 한번 돌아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걱정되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또 인간의 단면적인 부분이잖아요. 그런 부분만을 보고 그런 사람 있잖아, 이게 꼭 그런 사람들 안 그랬으면 좋겠고, 진짜로.
음.
나도 지금은 이렇지만 과거에도 저런 적이 있었거든. 그래서 내가 저 친구의 마음을 아는 거란 말이에요.
음, 음.
본인도 아마 생각했을 때는 뭐 저 정도였든 아니든지 간에 자기도 좀 이제 부족할 때가 분명 있었을 거고, 지금 부족한 친구들도 있을 거고, 지금은 이렇지만 어떻게 변했구나 하는 게 보이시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게 보이기 시작하면은 이 영상의 좀 선순환이라고 해야 되나?
네.
요번 프로젝트의 선순환.
저도 준비하면서 여자친구분의 원하는 것들을 제가 물어보는 그런 파트를 좀 맡았는데, 오히려 형규 씨가 준비하신 거를 오늘 함께 보니까 저도 저런 시절이 있었거든요.
음.
제가 이벤트 디자이너가 되기 전에 저도 약간 여자친구한테 올인하는 스타일이고 마음을 또 주는 <laughs> 스타일이었습니다.
아.
사실상 찐따였습니다.
아, 그쵸. 우리는 다 원래 모두 다 찐따였어요.
찐따입니다. 네.
지금도 어느 부분에서 어떤 행동을 할 때는 찐따 같아요.
본인의 진심을 전달하는 이 떨리는 상황에 사실상 잘한다는 게 그게 오히려 더 연기고 가짜지 않을까.
음.
그렇죠.
내가 이 행동을 하기 위해서 어떤 과정이 있었고 어떤 노력을 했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내가 임했냐에 따라서 감동이 좀 차이가 나지 않을까.
마음. 네, 형규 씨가 오늘 보여준 게 나쁜 의도는 아닌 것 같아요.
음.
착한 마음을 본 거라고 생각이 전 들었고 여자친구도 그걸 느끼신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래서 사실상 이게 또 필요하신 분들이 더 있을 것 같은데 제가 궁금한 건 또 다음에 또 한 번 더 이기?
응. 이기? 아. 아, 이거는 뭐 이제 그 조회수 그것도 중요하지만 어, 보시는 분들은 재밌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이제 피곤한 일이란 말이에요.
네. 맞아요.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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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찐따 같던 애가 개과천선 해가지고 빠방방 되는 이런 거를 원했을 수도 있어요.
네. 아, 너무. 네.
근데 그런 모습은 드라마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에 좀 가깝고, 근데 현실에서도 요 정도는 가능하다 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 마무리가 속 시원하게 되진 않았겠지만 뭐 현실을 좀 직시하고 생각을 많이 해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그래도 이게 십 주년 저희가 기념으로 한 거죠. 아, 십만, 십만 기념.
십만 기념. 십만 기념.
십만, 십 년이나 지났.
아이고, 무슨 말 해야 되지?